야고보서의 저자는 야고보죠. 어, 야고보. 근데 야고보가 어떤 야고보냐 하는 게 문제예요. 성경에 보면 몇 명의 야고보가 등장하잖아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일 절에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돼 있어요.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라고 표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다라고 표현해요. 원래 여러분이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이 야고보가 자기 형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 혹시 기억나요? 자, 자기 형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안 좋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배척이었죠.
음. 귀신 들렸다 그랬어요. 미쳤다. 귀신이 들려서 저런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까지 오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의 가족들이 문 밖에서 예수님을 만나, 데, 만나서 데리러 왔다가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못 들어가고 누가 옆에서 예수님한테 얘기해 주죠. 가족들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누가 내 가족이냐? 누가 내 부모며 누가 내 가족이냐? 여기 있는 니네들이 내 가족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그 대목에서 나오죠. 근데 복음서 네 권을 쭉쭉 읽어보시면 그 가족들도 예수님이 귀신 들려서 미쳐서 그런다고 생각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예요? 야고보예요. 예수님이 맏아들이지, 그죠? 그럼 그 밑에 동생이 누구냐? 야고보예요. 야고보가 사실은 예수님을 차치하고는 맏이지요, 그죠? 그러니까 야고보가 예수님을 처음에는 배척했어요. 믿지 않았지요. 그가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안 믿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언제 믿었을 것 같아요, 그럼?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고린도전서 읽어봐요. 맨 그 예수님이 부활 이후에 여러 사람 앞에 나타나서 만났던 가운데 누가 있냐면 야고보가 나와요. 야고보를 예수님이 찾아가서 만납니다. 그때 야고보가 부활하신 예수님 분명히 죽는 걸 봤잖아요. 그 자리에 자기 어머니도 있었고 형제들이 있었을 거라고 짐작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서 죽는 걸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묻혀서 매장되는 것도 알아요. 그런데 나중에 부활하셔가지고 당신 앞에 나타났을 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죠? 그때 야고보가 회심을 했던 걸로 짐작을 합니다. 자, 그런 야고보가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동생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예루살렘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예루살렘 회의가 열리죠. 그죠? 이 그 율법과 이제 어떤 할례를 받아야 되느니 음식을 가려 먹어야 되는 문제로 바울과 그, 어, 유대주의자 사이에 갈등이 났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서 회의가 열려가지고 중요한 결의를 했을 때 그때 그 결의하는 지도자로 누가 등장합니까? 야고보가 등장해요. 그 야고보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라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 당시 일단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죽었으니까. 죽었으니까. 하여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라고 보는 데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가 되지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예루살렘에 엄청난 핍박이 오게 됩니다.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돼요? 다 흩어져요. 그죠? 다 흩어집니다. 여기 보면 일 절에 보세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나오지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짐작해 보면 이 흩어진 사람들 뭐예요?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성도들, 그 핍박으로 인해서 그 지역에 다 흩어져 버렸던, 고대 지중해 일대에 흩어져 있었던 그 성도들, 자기가 목회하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라 그랬잖아요. 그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흩어졌죠? 핍박 때문에. 수많은 사람 죽고 핍박을 당하고 쫓겨나고, 그죠? 그런데 교회가 직면했던 외부의 핍박뿐만이 아니었어요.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 내부의 거짓된 가르침들입니다. 이단적 가르침이 교회를 흔들어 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위협은 두 가지입니다. 외적으로는 핍박이지만 내부에는 거짓된 진리, 잘못된 진리로 교회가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야고보가 편지를 쓰게 된 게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하나는 뭐겠어요? 핍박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인내하면서 용기를 가져라. 두 번째는 뭐겠어요? 교회 안에 빚어진 여러 가지 신앙적 오해, 잘못된 교리들, 이런 것들. 특별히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이 두 번째 내부 안에 있는 잘못된 신학적인 문제에 더 치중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바울이, 예, 바울이 아니고 야고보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얘기를 합니다. 자, 특별히 야고보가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 믿음과 행함에 대한 관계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자, 구원은 어떻게 받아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거는 뭐 이견이 없는 기독교의 진리예요. 그런데 이 진리에 대해서 그릇된 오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기 때문에 나는 이제 구원을 받았다. 구원받으면 이제는 그것으로 끝났다. 내 행실은 어때도 상관없고 내 삶은 어때도 상관없다 라고 주장하는 이상한 신학적인 입장을 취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을 일컬어서 자유방임주의자, 방임주의자라고 불러요. 즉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행위는 아무래도 상관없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행실이 그릇되게 살아가는, 그래서 교회 안을 잘못된 신앙으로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야고보가 펜을 들게 되었고 행위의 중요성, 그래서 믿음과 행위의 바른 관계를 가르쳐줌으로써 바르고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게 하기 위함의 의도에서 기록된 것이 야고보서예요. 그러니까 야고보서의 핵심은 뭐예요? 신자의 믿음과 행함이 어떤 관계냐. 자, 믿음과 행함은 어떤 관계입니까? 야고보서에 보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자, 믿음과 행함의 관계에 있어서 그릇된 오해를 가진 사람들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장으로 가봐요. 자, 십사 절. 자, 어떤 사람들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가 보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면서도 그 믿음에 걸맞는 행함이 따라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가 뭐라고 말해요? 십오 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정말 그 형제를 안타까워하고 도와주고 싶고 그 형제가 그 헐벗음과 가난함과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진짜 그런 마음이 있다면 어떠해야 된다는 거예요?
도와줘라.
뭔가 그가 그것을 벗어날 수 있도록 행위가 따라와야 된다는 거죠. 그죠? 십칠 절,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는 뭐라는 거예요? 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죽은 믿음이 뭐예요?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을 구원할 수 없는 믿음이라는 말이죠.
음,
야고보가 말하고 싶었던 게 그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 야고보서를 가지고 여기 바울의 가르침과 좀 상반되는 게 아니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울은 뭐예요? 믿음을 강조하지, 그죠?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야고보는 믿음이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행함.
실제로. 그죠? 봐봐요. 이십 절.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십이 절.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넘어가서 이십사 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이것만 보면 아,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죠? 그럼 반면 바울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두 사람의 의견이 상반되는 것 같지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두 사람, 어떤 이들은, 학자들은 야고, 야고보와 바울의 서로 간에 다른 어떤 거를 이렇게 상반된 가르침을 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건 오해입니다. 배경을 이해해야 돼요. 바울이 그 얘기를 할 때와 야고보가 그 얘기를 할 때는 상황이 달랐어요. 바울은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말하고 있어요? 바울이 말할 때는 행위를 강조하는 사람들, 행위로 있어야 되고, 즉 유대주의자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뭘 강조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음식도 가려 먹어야 되고 또 율법도 지켜야 되고 행위를 강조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런 행위가 자기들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고 구원받게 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은 뭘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행위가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죠. 행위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믿음도 중요하다. 믿음의 강조점을 두다 보니까 믿음을 더 강조하게 된 거고, 반면 야고보는요, 믿음만을 주장하면서 행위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행위가 강-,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한 거예요. 마치 이런 것과 같죠. 어떤 아이가, 그런 아이 찾아보기 쉽지 않지만 책상 안에 공부만 해.
그러면 재수없었지.
공부만 해. 아이가 바르게 성장하려면 맨날 앉아서 시간만 나고 공부만 하면 돼요? 뭐도 해야 돼요? 좀 가서 놀기도 하고 친구들도 같이 어울리기도 하고 만나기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시간만 나면 공부만 해. 그럼 부모가 뭐라 그래요? 뭐라 그러겠어요? 아, 좀 쉬면서 해.
쉬면서 해라.
쉬면서 해.
그런 사람 없어요.
반면 어떤 아이는 공부를 안 하고 내 놀기만 해. 그럼 걔한테는 뭐라 그럴까요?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 공부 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거예요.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애에게 상대 쪽을 강조해주면서 균형을 잡게 하는 거예요. 바울과 야고보는 균형 잡힌 신앙에서 한쪽 다, 각 다른 측면을 강조했을 뿐이지 한쪽만을 주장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야고보가 왜 이런 주장을 하는지에 대한 배경을 우리가 좀 이해해야 돼요. 그 당시 교회 안에 침투되어서 교회를 어지럽히던 이 자유주의자들, 자유방임주의자들, 이들은 믿음만을 강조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행위는 상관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향해서 이 야고보는 행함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아까 우리 집사님 말한 것처럼 바른 믿음이 있다면 맞다. 야고보의 논지는 이거죠. 맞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건 믿음이지. 그러나 그 믿음이 진짜 바른 믿음이라면 반드시 뭐가 따라오게 마련이다? 행위가 따라오게 마련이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우리가 야고보가 어떤 데 강조점을 두고 뭘 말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으면 자칫 율법주의자인 것처럼 오해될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신앙적 균형의 행위를 에다가 강조점을 둔 것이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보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야고보서를 쭉 읽어보면 각 상황 속에서 다양한 어떤 그죠? 행위들에 대한 강조점을 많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동해야 되고 저렇게 행동해야 되고 마치 율법을 풀어놓은 것처럼 구약의 어떤 교훈집, 윤리서, 윤리서처럼 그렇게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행동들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요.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지켜야 되고 따라야 될 율법으로서의 제공이 아니라 뭐예요? 바른 믿음을 가진 자가 각 상황 속에서 그 믿음이 어떻게 적용되고 나타나야 되는지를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야고보서는 어떤 다양한 상황에 대한 믿음의 행동들에 대해서 얘기해놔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구약의 어떤 잠언과 같은 그런 성격을 갖고 있다 그래서 신약의 어떤 지혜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읽어보시면 다양한 신앙적 지혜와 삶의 원리들, 아, 믿음이라는 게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구나 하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신앙의 균형을 강조하고 있는 책이다. 믿음과 행위가. 그리고 핵심이 이거죠. 믿음은 바른 신앙의 행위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 그런 신앙적 행위가 없는 내 믿음은 뭔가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한번 읽어보시고 내가 정말 내 삶에 이런 행실이 있나? 없다면, 뭔가 좀 잘못됐다면, 아, 내 믿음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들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